할렐루야. 네. 오늘 저희가 사무엘상 5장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와 또 응답받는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여 정착하기까지 그들과 늘 함께 했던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에게 증거로 주신 것이 바로 법궤요, 또 언약궤, 또 그 다음에 지성소고, 또 그룹이고, 성막이고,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들입니다. 참 그 하나님께서 성막 가운데 항상 임재하셨고 성막이 옮겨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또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고 또 죄 사함을 받는 그런 곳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 또 성막이고 번제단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 보여주시는 거룩한 성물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할 때에 늘 여호와의 언약궤가 앞서가셨고 그 뒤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길이 험하고 또 마실 물이 없어서 힘들었던 기간은 있었지만은 그러나 40년 동안 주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배부르게 먹게 하셨고 생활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하셨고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사실 40년이라고 하는 시간 광야에서 우리가 하루 이틀은 어떻게 버틸 수 있겠지만은 1년, 2년 그렇게 긴 시간을 갖다 광야에서 그렇게 보낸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더구나 이게 거기서 나서 자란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몇몇 가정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주하는 거잖아요. 200, 300만 명이 이주할 때 그 사람들을 먹이는 일, 마시게 하는 일, 또 잠자는 일, 모든 일상을 갖다가 그 광야에서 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데 그게 어려워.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그 함께 하셨다고 하는 증거가 뭡니까? 바로 언약궤, 또 성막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치고 이제 각 지파별로 땅을 갖다 분배를 받아 이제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가 <laughs> 나타나기 시작합니까? 이제 다 흩어졌잖아요. 전에는 성막을 중심으로 다 지파들이 이렇게 둘레 같이 머물고 또 이동하면은 또 성막이 앞서가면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언약궤가 앞서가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뒤를 따라서 진을 형성해서 따라가고 했던 그런 시간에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다 정복을 마치고 그리고는 이제 땅을 다 분배받아서 다 흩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언약궤로부터 성막으로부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살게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멀어지니까 점점 이제 여호와의 중요성이 줄어들고 말았어요. 광야 생활 중에는 정말 100% 여호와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살았죠. 만나를 갖다가 주셨고, 그 다음에 메추라기도 주셨고, 또 마실 물도 주셨고, 비록 뭐 풍족한 생활은 아니지만 그러나 굶주리거나 궁핍하지 않은 그러한 시간들을 갖다가 40년 동안 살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온전히 그 여호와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죠. 매일같이 만나를 주셔야 만나를 먹지 않습니까? 하루를 갖다가 뭐 근데 이게 만나를 갖다가 뭐 이틀씩 3일씩 이렇게 그냥 많이 걷어놓고 그렇게 갖고 그냥 오늘은 안 나가도 되지 그렇게 살 수가 없단 말이죠. 그날 먹을 만큼만 갖다 놓고 다음 날까지 있으면 거기 벌레가 생겨서 문제가 될 정도로. 그래서 정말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살았던 시간들이 40년이었어요. 그런데 그 후에 가나안 땅에 이제서의 삶은 광야에서 살 만큼 여호와 하나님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땅을 다 분배받았잖아요. 땅을 분배받아서 이제 땅에서 추수한 곡식을 가지고 먹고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샘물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죠. 물이 없으면 우물을 파갖고 물을 마시죠. 뭐 전에 같으면 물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우리 마실 물이 없습니다. 뭐 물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했을 텐데 그러지 않다는 말이죠. 이제는 뭐 땅을 파면 물이 나오고 <laughs> 뭐 샘물에서 물을 얻으니까 물 걱정 뭐 그런 거 하나님 앞에 뭐 구할 그러한 문제가 아니죠. 뭐 먹는 음식물, 뭐 곡식 이런 것들도 전에는 매일 만나를 갖다 했지만 지금은 1년치 탁 추수해갖고 창고에 딱, 와, 이제는 이거 먹고 이제 생활하면 되지 않습니까? 또 잉여 생산물이 있으면 그걸 갖다가 또 팔아서 또 점점 점점 어떻게 합니까? 더 부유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렇게 중요한 그러한 대상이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여호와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 같은 그런 나름 이제 여유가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또 여유가 생겨난 만큼 또 무슨 문제가 있어요? 그만큼 여호와 하나님이 중요하지 않게 됐고, 오히려 풍요를 주시는, 그들이 풍요를 준다고 하는 신, 풍요의 신 뭡니까? 바알이죠. 바알을 숭배. 그러니까 우리가 사사기를 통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방 이제 뭡니까? 우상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이런 일들이 왜 저런 일들이 나타났는가? 전에는 여호와께 딱 붙어 있었을 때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을 갖다가 이제 의지하며 살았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더 풍요를 유혹한다. 오! 여기서 막 이거 했더니 막 잉여 생산이 생기잖아요. 그래갖고 막 1년치 먹고 살고도 남아요. 그래갖고 이제 팔고, 야, 이거 보니까 아, 더 그냥 많이 생산해가지고 막, 응? 부를 갖다가 더 추구하고 그래서 더 부유로워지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바알신을 섬기게 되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들도 일상 속에서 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지만은 그분을 온전히 의지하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능력, 뭐 실력 또는 뭐 재능 이런 것들을 갖다가 건강 뭐 이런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나. 그렇습니다. 우리 앞섰던 선배 신앙인들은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았습니다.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말 뭐 병원이 있습니까? 뭐 약국이 있습니까? 먹을 게 있습니까? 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와서 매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치료해달라고 요청하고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그런 <laughs> 의지하는 게 뭐 어디 아파요? 병원 가면 되잖아요. 병원 가면 되고 뭐 전에는 우리가 막 열이 나면 하나님 치료해 주세요 기도했는데 아 지금은 그냥 타이레놀 하나 먹더다든지 그냥 저기 해열제 먹으면 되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 이제 우혁이나 아연이 시대에는 훨씬 더 우리가 자랄 때는 그래도 어려웠던 시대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살았지만은 지금 우리 아연이 시대, 우리 우혁이는 어때요? 그러니까 사실 선진국 시대에 태어나서 자라는 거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이 사실 우리 60년대까지만 해도 50년대는 정말 어려운 시대였고 60년대는 그래도 이제 개발도상 상태였고 이제 왜 80년도 90년도에 들어오면서 이제 중진국 정도의 그러한 시대에 태어나서 자랐는데 지금은 이제 벌써 우리 아연이 뭐 2000년도 넘어서서 태어난 아이들은 대략적으로 다 대한민국의 선진국에서 태어났다. 선진국에서 자란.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와 아연이 우혁이 시대의 삶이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 정말 저 후진국에서 어려워가지고 그냥 막, 그러니까 지금 아이들이 우리 시대를 갖다가 얘기하면은 이해를 못하죠. 근데 신앙의 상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때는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뭐 가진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야, 하나님께서 이거 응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우리 아이들은 뭐 필요한 게 뭐 있어요? 엄마 아빠가 다 해주는데. 특별히 뭐 필요해? 뭐 먹고 싶어? 아, 이게 뭐 그냥 쌓인 게 막 그냥 먹을 거 아닙니까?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뭐 아이스케이크라고 하는데, 아이스케이크 하나 조금 얻어먹기 위해서 누가 그거 먹고 있으면 쫓아다니면서 야, 한 입만, 한 입만 하면서 하는데, 지금 보십시오. 무인 아이스크림 판매장이 뭐 이 동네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럼 쌓여 있어요, 쌓여 있어. 그냥 무인이야. 얼마나 그 사람들이 안 가져가면은 그걸 다 무인으로 그렇게 관리하겠습니까? 우리 때만 해도 바깥에 내놓고 음식, 이게 뭐 이런 것들을 내놓고 있으면은 많이 훔쳤습니다. 많이 훔쳐가고 훔치고 그런 게 왜 어려우니까. 그런데 지금은요, 아이들의 삶이, 우리 시대의 삶이 이게 선진국에 들었으니까 그런 거, 그거 뭐 훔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얼마든지 내게 그것을 살 여유가 있으니까 굳이 훔치거나 도적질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여유로워졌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의지했던 것만큼 그렇게 의지하지 않아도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 그러니까 절기를 쫓아서 오라고 하니까 가긴 하지만은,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이제 명절이 되고 절기가 있으니까 부모님을 찾아보고 뭐 형제를 만나기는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옛날같이 그렇게 아주 애절함과 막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줄어들어요. 어쨌든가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유로워진 만큼 여호와로부터 멀어진 거예요. 참 이게 언제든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그렇고, 그 다음에 유럽 사회들도 그렇고, 보면은 선진국이 되면 될수록 교회의 영향력이 굉장히 줄어든, 교회로 나오는 숫자들이 자꾸 줄어가는 그런 문제들은 그만큼 하나님 필요 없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 없어도 국가에서 다 해주잖아요. 우리가 가난했을 때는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우리가 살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지금은 뭐 국가에서 뭐 다 해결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참 좋은 시대를 사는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꾸 멀어지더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래서 하나님을 멀어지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꾸 멀어지는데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언제 여호와를 찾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도우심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바로 외세의 침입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왜 사사기에 보면은 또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자꾸 외세의 침입이 자꾸 그렇게 많이 있는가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이스라엘이 놓여 있는 위치가 뭐 주변의 강대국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도 있지만은, 그러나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주변 국가들을 갖다가 이용하셔서 외세의 침입을 받으면은 이게 이제 문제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이게 뭐 어떻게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다 말이죠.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상황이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나 국가적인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데, 이게 구하는 방법이 그게 문제인 거예요. 우리 사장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막 부르짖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해야 되는데 뭘 했어요? 우와! 저 언약궤를 갖다가 하나님의 법궤를 갖다가 우리가 갖고 오면은 이 법궤에서 능력이 나가서 <laughs> 저 블레셋을 갖다가 다 멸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마치 그것을 가지고 진중으로 갖고 왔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셨어요? 기뻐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블레셋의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갖다 빼앗기고 말았어요. 그래서 사장에서 블레셋의 침범이 오므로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서 싸우는데 첫 전투에서 패했죠. 그래갖고 4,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실로에 있던 언약궤를 이스라엘 진중으로 가져왔다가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빼앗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5장에서 보니까 이렇게 빼앗은 언약궤, 곧 하나님의 궤를 그들의 진영인 블레셋 땅으로 이제 가져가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재앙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궤를 두려워하고 이스라엘의 신을 두려워하게 하는 과정들을 오늘 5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사실 5개의 도시성이 모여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그러한 나라를 지금 이루고 있는데요. 그래서 북쪽으로부터 순서적으로 보면 아스돗, 가드, 에그론, 그 다음에 가자, 그 다음에 아스칼론이라고 하는 이런 5개의 도시 국가가 모여가지고 이제 블레셋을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 3000년이 넘게 지난 이 시점에도 이제 지금은 뭐라고 불려요? 거기서 블레셋이라고 안 불리고 뭐 블레셋의 이제 우리는 그 성경은 블레셋이라지만은 음가를 보면은 팔레스타인이죠. 팔레스타인, 그러니까 블레셋이라고 지금 불리지 않고 뭐라고 불린다고요? 그것이요? 가자지구라고 불려지는데요. 그 가자지구로 불리는 이 블레셋 팔레스타인 땅이 길이는 한 41km, 북에서부터 남쪽까지 41km, 그 다음에 폭은 한 최대 넓은 데가 한 12km. 그러니까 사실은 <laughs> 조그맣죠. 요만한 네모난 그런 공간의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거기를 뭐라고 불린다고? 가자 시티, 너 가자 지구 이렇게 불리는데 왜 그러냐면 가자시가 아주 크게 그 이후에 가자시가 크게 성장해갖고 메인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그걸 가자지구라고 불리어지고 있는데요. 지금도 5개 도시입니다. 지금도 보니까 가자지구를 이렇게 이루고 있는 도시가 제 가자시티가 있죠. 그 다음에 칸 유니스가 있고, 그 다음에 라파가 있고, 그 다음에 디아르 알바라가 있고, 그 다음에 자발리아, 이렇게 5개 도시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우리가 이제 가자시는 많이 들어봤고, 요새 칸 유니스도 많이 들어봤죠. 그 다음에 라파도 많이 라파는 어디냐면 제 남단입니다. 남단에서 그 이집트와 그 다음에 가자 이제 팔레스타인과 그러한 그 국경을 지역을 라파시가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라파시 뭐 그 다음에 거기를 또 뭐 그런 이제 그런 그 이렇게 5개의 도시 여전히 5개로 이루어져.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은 역사적으로 지금 뭐 한양이라고 하는 서울이라는 도시, 뭐 경주, 광주, 뭐 이런 도시들이 옛날부터 있었지 않았어요? 몇천 년이 지나도 계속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도시나 지명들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이런 걸 보면서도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런데 5장을 보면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은 뭐냐면 하나님의 궤 또는 여호와의 궤 또 이스라엘 신의 궤, 이렇게 세 가지 단어가 있는데 다 하나님의 궤, 바로 법궤, 언약궤를 갖다가 지명해서 말하는 얘기인데요. 근데 이 단어들이 누가 썼냐에 따라서 달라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무엘상을 기록한 그런 저자 입장에서는 그것을 언약궤, 하나님의 궤, 여호와의 궤라고 그렇게 쓴 반면에 블레셋 사람들은 이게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신의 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호칭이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 중에 빼앗은 하나님의 궤를 갖다가 이제 블레셋 땅에 다 갖고 왔습니다. 야, 이제 이거 갖고 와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저 전쟁 언제든지 그 당시에는 신의 전쟁이잖아요. 우리가 믿는 신이 강하면은 상대방의 신이 약하면은 우리가 그 상대방을 이길 수 있다. 이런 신과의 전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블레셋이 이겼다고 하는 얘기는 그들이 믿는 다곤 신이 저 이스라엘의 신보다 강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구나 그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갖다가 우리가 빼앗아 왔으니까 이거는 이제 그 이스라엘 신은 우리에게 굴복하고 복종하는 관계가 됐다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갖다가 어디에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상 신전에 딱 갖다 놓은 거예요. 딱 갖다.
이튿날 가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다곤 신상이 그냥 그 하나님의 여기서 뭐죠? 이스라엘의 신의 법궤 또 여호와의 궤 앞에 딱 엎드려져 있는 상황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야? 누가 이거 넘어뜨렸지? 그리고 그걸 세워놨겠죠. 근데 또 다음날 갔더니 이번에는 또 엎어졌는데 이번에는 아예 목이 잘리고 손목이 잘려가지고 다 그냥 몸뚱이만 그렇게 놓여 있고, 그 다음에 머리와 손목은 끊어져서 문지방에 놓여 있게 된 것을 우리에게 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깜짝 놀란 거예요. 이제 아스돗 블레셋 사람들이 야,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갖다가 신의 궤를 우리가 갖고 왔더니 이런 일이 있네. 그런데 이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부터 뭐가 옵니까? 이 아스돗 사람들에게 엄청난 엄중한 독한 종기, 재앙으로 쳐서 막 이제 아스돗 사람들이 막 고통을 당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막 종기가 나는 거예요. 독한 종기와 재앙으로 아스돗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7절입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친다라고 그렇게 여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재앙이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아스돗 사람들이 어떻게 대처하냐 하면 그 원인이 이게 이스라엘 신의 궤가 자신들의 도시에 와 있기 때문에 이런 재앙이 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모든 책임을 사실은 뭡니까? 이스라엘의 신 법 그 궤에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갖다 다른 곳으로 옮겨가면은 된다라고 그렇게 그들은 생각하고 그것을 실행합니다. 우리들은 이런 어려움이나 또는 고난이나 재앙이 발생하면은 어떻게 대처하시냐, 이것이 또 오늘 우리에게 이 블레셋 사람들의 대처와 우리의 대처는 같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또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아픔도 있고 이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러니까 고난이나 어려움을 주는 대상에서부터 문제를 찾고 그것을 없애면 저것만 아니면 된다. 또 저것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이런 우리가 어려움이 있다 해서 혹여나 남 탓으로 돌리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이것을 잘 봐야 됩니다.
그렇죠. 사실은 아숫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신의 궤가 온 것은 사실 그들에게 있어서는 큰 재앙이고 어려움이고 뭐 여러 가지 질병이 오는 일이기도 하지만은 또 뭡니까? 기회인 것이 않습니까? 어떤 기회예요? 바로 고난이 있고 재앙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여호와의 하나님을 갖다 만날 수 있는 기회고 우상 숭배를 벗어날 수 있는 기회이지만 그것을 알지 못했고 그 기회를 잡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거지요. 우리도 우리에게 어려움이나 고난이나 이런 것들이 올 때 그것을 갖다가 그냥 아 이게 어렵다 싫다 그냥 그렇게 치부하고 버리고 멀리 가라 <laughs> 쫓아내고 나하고는 관계없다 그러고 이렇게 그것을 갖다가 관계를 갖다 멀리 하는 그것으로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 아니면 아 이게 기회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구나 라고 해서 그것을 기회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그것은 사실은 우리의 뭡니까? 우리의 그 선택의 영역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참 어려움이나 고난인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아, 왜 이런 어려움과 고난이 허락됐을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길을 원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고난이 왔어요? 어려움이 왔어요? 그것은 먼저 아, 나의 문제, 우리가 낮에 예배도 얘기했듯이 참 이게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들을 가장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가 멀어지는 가장 죄의 문제지 않습니까? 이런 죄의 문제를 자꾸 찾는 거. 아, 혹여나 내가 하나님을 서운케 한 일이 없나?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지 못한 것이 없나? 나를 자꾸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죠. 또 혹여나 내가 우상숭배하고 있지 않는가? 우리가 우상숭배, 나 우상숭배 안 했는데요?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우리가 뭡니까? 하나님보다, 우리 예수님보다 더 사랑한 게 다 우상숭배, 우상이다라고, 우상숭배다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 사랑하기보다는 내가 뭐 다른 것을 혹여나 사랑하지 않았나. 그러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자꾸 찾아서 회개하고 그러면은 참 하나님을, 능력의 하나님을, 문제 해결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근데 아숫 사람들은 그런 기회를 얻지 못했어요. 사실 아무나 그런 게 얻어지는 겁니까? 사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졌을 때 얻어지는 것이지, 이 우상숭배에 사로잡혀 있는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스라엘 신의 궤가 옴으로써 우리에게 고통을 준다, 어려움을 준다, 그러니까 저거 치워버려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것을 갖다가 어디로 보냅니까? 가드로 보내죠. 가드로 보냈더니 이 가드는 더 난리가 난 겁니다. 완전히 이제 구절에 보니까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어디로 보내요? 에그론으로 이제 보냅니다. 그러니까 가드, 에그론 다 이게 뭡니까? 이 북쪽 지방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겁니다. 근데 아스돗, 그 다음에 가드, 에그론 이렇게 그러니까 자꾸 밑으로 이제 내려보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에그론 사람들은 봤죠. 가드하고 아스돗 사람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알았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laughs> 이 에그론 사람들이 다 나와서 와 이거 우리 절대로 안 된다. 에그론 사람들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궤를 갖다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그러면서 그 이제 에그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에 들어오게 하는 것을 막아. 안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이제 블레셋 사람들 방백들이 다 모여서 아, 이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가 어떻게 되냐? 아, 이거 돌려보내자. 왜? 그거 뭐 보니까 뭐 대단한 줄 알고 갖고 와봤지만은 재앙만 있고 어려움만 있고 고통만 당하니까 아, 이거 그냥 돌려보내자라고 이제 그들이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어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의 죽임을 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그러니까 얼마나 이 독종이 이 종기가, 독한 종기가 얼마나 고통을 가했고 또 더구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빨리 회개했어야 되는데 이 전 블레셋 사람들이 회개하고 아, 이게 하나님의 신이 진짜 하나님의 신이고 바로 그분이 진짜 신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고 거기에 회개할 기회를 갖다 가졌다면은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았던 것이죠. 그들은 오히려 아, 이게 그 이스라엘의 신의 궤가 우리 가운데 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고통을 당한다라고 그것에 대해서 원망된 마음을 갖고 저것을 돌려보내자라고 그렇게 결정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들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 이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참 우리에게 그런 어려움이나 고난이 왔을 때 사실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것이 기회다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참 돌이켜보고 참 하나님 뜻을 쫓아서 하나님의 그러한 도우심을 구하고, 왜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을 갖다가 좋은 걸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리면은 정말 하나님은 뭐 폭군 같고 하나님은 고통만 갖다 주는 분이고, 나에게는 어려움만 주는 그런 대상으로 마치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과 같은 대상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걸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심지어 자신의 독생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받는 어려움이 있을 때는 아, 내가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참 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내어 보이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인이고 기회다 우리가 생각하시고, 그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의 그러한 선하심을 우리가 드러내 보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